열왕기상 11장 이어서 39절부터 시작합니다. I will humble David's descendants because of this, but not forever. 나는 이것 때문에 다윗의 후손들을 비참하게 할 것이다. 여기 이것 때문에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이 타락한 것을 말하는 거죠. 솔로몬이 우상을 섬기게 되고 많은 후궁들과 첩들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 완전히 타락하고 그들의 흔들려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않았습니다. 명령과 율법과 율례를 지키지 않은 그 타락한 것 때문에 나는 다윗의 후손들을 비참하게 할 것이다. But not forever. 그러나 영원히 비참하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비참하게 할 것인데 영원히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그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아히야 선지자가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 이것은 그 솔로몬의 그 타락을 여실히 보여준 거죠. 처음부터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 영적인 충만, 영적인 힘과 충만함이 그의 기도를 보고 알 수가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타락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성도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벗어나지 않아야 되고 말씀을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성도들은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부유하게 되면은 여기 솔로몬이 그랬듯이 자기가 부를 누리게 되면은 하나님을 떠나기 쉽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처음에 좋았던 솔로몬도 이렇게 타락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면 멸망되고 저주를 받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 결론인 것입니다.
Solomon tried to kill 여로보암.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애를 썼다. 이제 여로보암이 반역자로 나타나니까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다. But 그러나 여로보암 fled to Egypt to Shishak the king. 그러나 여로보암은 시삭 왕에게, 즉 애굽으로 피신을 했다. And stayed there until Solomon's death. 그리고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 머물렀다. As for the other events of Solomon's reign, 솔로몬의 통치의 또 다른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즉 all he did and the wisdom he displayed, 그가 했던 모든 것과 그가 보여준 지혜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은 are they not written in the book of the Annals of Solomon? Annal은 연대기예요. 그것들은 솔로몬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솔로몬의 연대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 Solomon reigned in Jerusalem over all Israel 40 years. 솔로몬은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루살렘에서 40년을 통치했다. 솔로몬도 40년을 통치했어요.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까지 다 40년을 통치한 거죠. Then he rested with his ancestors and was buried in the city of David his father. 그리고 나서 그는 그의 조상들과 함께 rested, 쉬었고, 그러니까 묻혔고 이 말이죠. 조상들의 무덤과 함께 있었고 죽었고, 그리고 was buried in the city David his father. 그의 아버지 다윗성에 장사되었다. And 그리고 르호보암 his son succeeded him as king. 그리고 그의 아들, 그 솔로몬의 아들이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succeeded him as king. 왕으로서 그의 뒤를 계승했다. 그를 솔로몬을 계승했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으로 이어진 거죠. 그 아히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은 이제 이후에 그 말한 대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